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LG전자 듀얼 인버터 히트펌프 트롬 건조기는 10kg 용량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제공해요. 4위입니다. 위닉스 인버터 컴팩트 건조기는 4kg 용량으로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 할인 중이니 좋은 기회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키친아트 5단 전기건조기 KNT-202는 39,900원에 좋은 가격에 제공됩니다. 다양한 식품을 건강하게 건조할 수 있어요. 2위입니다. 리큅 8단 식품건조기 LD-918BH는 139,000원에 만나볼 수 있으며 효과적인 식품 건조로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소형 고추건조기 NR-08S는 가정용 및 업소용으로 적합하며 다양한 야채와 과일을 효과적으로 건조할 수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